네, 아니, 여기가 뜬금없이 눈물을 했는데 미치겠네 이거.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성북 구민 여러분, 그리고 석관동 장위 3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편안한 친구가 되고 싶은 구의원 정기혁 의원입니다. 제가 이제 처음 이제 의원 생활을 시작하면서 이제 너무 이제 공부의 필요성을 좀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학원에 이제 의회 지방정치 전공 석사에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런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좀 더 이제 의장 활동에 좀 집중하기 위해서 일단 석관동은 지금 인구가 저희 성북구 전체 동 중에 두 번째로 인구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민원도 많이 있고, 그다음에 석관 1구역이 지금 현재 입주가 이제 거의 완료가 돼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뭐 이제 주민들의 민원이 이제 발생을 하는데, 문제는 석관 2구역이 재개발이 해제가 되면서 이제 낙후된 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도시 재생 사업을 통해서 저번 이제 두 달 전에 이제 공청회도 이제 주민들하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방안이 나왔어요. 이제 그 지원 정책, 노후주택 이제 개선하는데 지원 정책, 또 도로 확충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는데, 이제 서울시에서도 이제 협조가 있고, 구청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많은 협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주민들하고 저희 구의원이 간담회든 공청회든 앞으로 계속 이제 열어서 그걸 경청하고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존 관행은 사실 그 조례안이 올라왔을 때 그 당일날, 상임위 당일날 책상에 올라와서 그걸 가지고 이제 가결을 시켜달라고 이제 그런 일이 관행이었죠. 근데 저희 요번 상임위 위원들은 느끼기에는 이거는 의회를 좀 등한시한 거 아닌가.
왜냐하면 이거는 사전에 저희 입장에서는 사전에 그 자료를 주시고 좀 검토도 하고 또 심도 있게 회의를 거쳐서 저희가 그거를 해결을 하고 나가야 되는데 가결을 시키든 부결을 시키든, 근데 그 전날도 아닌 바로 다음 그 우리 임기 회의 시작한 당일날 그 자료가 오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한 검토가 되지 않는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부결을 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앞으로 집행부에서는 좀 잘못을 시인하고 그거를 시정하겠다는 그런 이제 결과를 낸 것입니다. 그래서 뭐 그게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스트레스 들어주십시오.
네.
앞에 보여주세요. 1년 전보다 많이 늙었다.
<laughs> 네. 제가 문득 이제 주민분들이나 이제 가족분들, 제가 거울을 문득 보면, 아, 1년 전 사진을 보거나 이럴 때 보면은 진짜 주름도 지고 <laughs> 많이 늙은 것 같아요. 네. 이제 고민이 세 가지지만 요 안에 여러 가지 이제 내포가 돼 있어서 크게 큰 덩어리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예. 우리 아들이 이제 그 운동을 했었어요. 운동을 했었는데 그 부상으로 인해서 그 운동을 이제 그만두고 나서 다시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상당히 이제 힘들어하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지난해. 지호야, 아빠는 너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걸 했으면 좋겠어. 뭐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문제가 아니라 너가 진짜 진정으로 하고 싶은 그 일을 목표로 삼아서 편안하게 했으면 좋겠다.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우리 아들 화이팅! 우리 어르신들한테는 아들 같고 또 우리 어린 분들한테는 형, 오빠 같은 그런 구의원이었다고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석관동 장위 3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정기혁 구의원입니다. 어느덧 선거를 치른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앞에 1년 만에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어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요즘 경제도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제 정기혁 저 구의원이 여러분께 다가가서 들어주고 소통하고 따뜻한 위로가 되는 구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요 지금 날씨가 상당히 무덥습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 건강 챙기시고요. 또 가정의 행복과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운 <laughs> 일입니다. 저도 처음 겪는 일이라서 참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들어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일단은 구의원이기 전보다 세네 배는 모자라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럴 때마다 이제 처음에는 조금 섭섭한 마음도 들고 그랬는데 이제는 1년이 지나다 보니까 좀 이해가 조금은 되고 있어요. 감사한 마음을 제가 전할 그런 방법이 없었는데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1년 동안 부족한 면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지켜봐 주시면 좀 더 발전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격이 막 이렇게 나서서 이렇게 활발한 그런 성격이 아니라 아마 조용조용히 친근하게 다가가는 그런 이미지로 남는 것 같은데 제가 그 대신 더 뒤에서 밝게 인사를 많이 하고 다니니까 그냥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사모님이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게 여태까지 배우자가 나온 적이 없잖아요.
네. 없어, 없어.
이게
그래서, 예,
어떡해요. 이거
아니
그래서.
완전, 저 완전 얼굴 이거.
나가면 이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너무?
예, 예, 그렇죠.
이 얼굴 어떡하죠, 이거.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